아니 전사남님.
보석이 왜 저래? <laughs>
보석이 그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예?
잠깐만 잠깐만 생일
뭐 모르긴 해요.
이게 뭐예요?
와, 뭐냐 저 사람은?
다른 사람의 생일이잖아.
잘못된 잘못된 거 아니에요?
전사남님 이거
잠시만요.
돈이 많냐 그냥.
이거 뭐예요?
전사님
<laughs>
잠시만요. 이거 뭐예요?
뭐예요?
이거 뭐예요?
전사님 워 워치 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
그니까요.
치러 가야 될 것 같은데요.
<laughs> 돈 더 쓰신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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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진짜예요.
<laughs> 돈 더 쓰신 것 같은데.
이거 진짜예요.
이게 뭐예요? <laughs>
이거 진짜예요.
전사님 이제 로 로아에 돈 안 쓰신다고 하시지 않았어요? <laughs>
아이 팔 렙으로 낮춘 거 올린 거예요.
<laughs> 이거 뭐예 이거 뭐예요?
<laughs> 많이 오르셨는데 좀.
과연 이건희는?
와 노크리 미친.
그냥 달라 그냥 달라?
다른데 다른데 다른데?
<laughs>
<laughs> 그냥 달라?
많이 다르긴 할 거야.
아 근데 여기 여기도 다르긴 하네 씨발. <laughs>
영호야 달라 영호 달라?
다르긴 하네.
다르긴 해요.
다르긴 하다야. 어!
암수를 미리 던져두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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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왜?
뭐, 뭐야, 뭐야, 뭐야.
왜 왜 왜? 왜 왜 왜? <laughs>
원숭이 등장, 원숭이 등장.
<laughs>
웃기, 웃기.
<laughs> 저거 찐텐인데.
아니 씨발.
<laughs>
아니 예?
레전드.
아니 아니 그렇게 점프해서 피했어야 됐나?
게임 끝나니까 도태 심판 뜨네. 미쳤나?
도전의지 떴
하이 건엽지야.
아니.
온다, 온다, 온다.
에반데.
이건희가 온다.
아.
어?
어?
아, 눈 좀 챙기라니까.
<laughs>
씨.
아니 감자돌이 또 왜 마이크 안 켜는데.
딱 일 인분 남았네.
어제 던파할 땐 마이크 키던데.
어제도 말 안 하긴 했어 잘.
아니 근데 왜 디코 왜 디코는 왜 들어오는 거야 근데?
아니 닭강정 먹고 말했어.
안 들어와도 돼.
닭강정 먹었잖아. <laughs>
아니 그 그 먹자마자 말했잖아.
<laughs> 사람 많으면 불편하대. <laughs> 뭐야?
누가 불편한 건데?
뭐야 이거?
뭐야 이거?
그럼 누가 나가야 돼?
너 바
우리가 불편해?
<laughs>
야 지각생. 어? 뭐라.
아, 나 씨.
아 네.
<laughs>
아, 나 성, 성질 나오게 하네.
아.
개웃기네.
하이염.
아 머리 머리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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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팀 나오네.
아, 나 씨. 하이염? 아, 아,
이거 누군데 이거. 야 이영우. <laughs>
제발 컴퓨터 좀 사다오.
아,
<laughs>
벌 좀 받자.
<laughs>
왜 우리가 밟았는데?
야 이 씨발놈아.
<laughs>
왜 우리가 밟았냐고.
다 같은 공대원이니까 벌 받아. 신속되니까 한 사이클 쓸리니까 다 돌아왔어.
오히려
오히려 좋은데?
그니까 새로운 조합을 찾아버렸나?
그니까 오히려 좋을지도.
조합을?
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긴 해.
<laughs> 예? <laughs>
이, 새, 이 새끼가.
자식이 은근슬쩍.
까비. 아 씨발 노크리.
그립지 임마.
뭐라고?
<laughs> 와.
어, 씨발 그냥
<laughs>
<laughs> 예?
<laughs>
무서움.
아 뛰어.
너무한 거 아니야? 야, 묵은 처리해버리네.
뭐라고는 좀 히트긴 하네.
아.
오!
What?
얼마나 얼마나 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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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.
일사팔 일사팔.
어.
아, 일사.
한시.
으악.
어?
어? 예?
아 예?
아니죠 아니죠. 아 씨발 왜 있었어요 누구? 살려줘 살려줘.
어떻게 살려주지?
아 예.
잠깐만.
그냥 디노예요.
어 죽었다.
아 예? 진짜 실화예요?
결국엔 죽을 놈이었던 거야. 그래서 유미도 못 들 것 같은데.
어, 뭐 땡 간다. 와, 네 줄 깎이는데?
오, 오. 네 줄을 까는데?
두 줄.
두 줄.
뭐냐, 방금 슈퍼노바는 얼마나 떴어?
구십구.
와, 우리가 오십억 올려줘?
야, 세냐?
아드 안 쓴 거지?
응, 아들. 아, 아, 나
카운터 카운터.
야, 우리가 오십억 올려주나 봐, 우진아.
그 정도는 아니지. 십팔. 딜뽕이 좀 크긴 해. 구 퍼, 구 퍼, 육 퍼라서.
안테니오.
오?
오, 잔열.
잔열인데.
오.
야, 근데 이래도 잔열이 나오네?
근데 잔열
이거는 그냥 이겼겠는데?
대건이.
대건이.
첫 잔열.
상관에서 대건이 어떨까? 다르긴 한데요, 진짜?
진짜.
서열이 많이 바뀌었는데?
세계선 잘 맞으면 할만할 수도 있어.
이야.
대건이도 이제 엠브이피 경쟁 상대가.
그러니까 나도 나도 대권 주자 가야겠다.
영우.
어제 어제 야당 보고 왔거든.
내가 야당해줄게. 내가 야당해줄게.
<laughs>
건이도 이제 그 얼굴 이제 따가지고 이제 막 달리기 하고 하는 거야?
<laughs> 아, 그 대선.
<laughs>
<laughs>
나 삼 번.
나 이 파티 이 번.
와.
달라 달라?
벌써 다르면 안 되는데?
야, 노아드 백십억이 뜨는데?
할만해. 나 방금 표현 다 들어가긴 했어.
이거도 못 가겠다. 어?
아, 괜찮아요.
죄송해요.
괜찮긴 해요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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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사실 안 괜찮아요.
아, 진짜 저 안 괜찮, 안 괜찮아요.
진짜 죽어요. 진짜 죽어요.
이 사람들 뭐야?
아, 씨발 여기 뭐야?
개따가워요.
왜 뭐야 여기?
야, 이 새끼야.
뭐야 이거? 아,
<laughs>
야야야,
이거 원이 뭐야 이거?
아, 잠시만.
내 게이지 왜 이래?
꺼져 그냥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진짜 죽어요.
이 새끼들 뭐야 이거.
진짜 죽어요. 잠깐만요.
내 게이지 왜 이러냐고.
카운터.
야야야야.
어, 잘못 썼어. 아씨. 나 죽었었네.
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 이거?
다이조부 다이조.
아, 라테 풀었어.
안 맞는 자리긴 했는데 고마워.
암수.
지금 말을 그렇게 하냐?
오늘 오늘 이리견 새끼들 뭐 있냐?
<laughs>
또 너네야?
영우 입장에선 섭섭할 만해.
단체로 뭐 이거 온 거임?
그거 좀 한번 하라니까. 아니 너네 뭐 사회생활 알려준다며 왜 이래 애들.
아 뭐야 여기 왜 걸려?
아 씨발 여기 뭐예요?
뭐예요 뭐예요 깜짝아.
나 감정 걸렸어.
이제 종현이까지 다시 영호한테 존댓말 쓰면 딱이겠다. 그 완벽한.
그럼 공대 안 하지.
가나요?
다음 거 이번 거에 들어갈 거야. 이번 거에
아, 뭐야 이건?
저 없어요.
없어.
저 없어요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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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아.
갖고 가라고, 갖고 가라고 제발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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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정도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. 괜찮아. 저 진짜 괜찮아요. 아 괜찮다고.
아, 알았다고. <laughs> 안 괜찮다고 해.
괜찮음을 강요하는데 이 사람.
살려줘.
<laughs>
<laughs>
괜찮아요.
넵.
나이스.
<laughs> 그냥 걸렸다 하면 돼. <laughs> 개웃기네.
너무 신경 안 써도 돼.
<laughs>
내가 딱 그게 저거잖아. 나 죽진 않는데 죽진 않는데 나 좀 봐줘. <laughs>
<laughs>
아 왜 자꾸 나한테 지랄이야.
너가 제일 아픈가 보지 임마.
오.
어, 어, 어.
너만 보인단 말이야.
미련이 없어가지고.
아,
죽었네.
어, 바, 바뀌기도 전에
물선클 오랜만이다.
빠르냐?
이거 왜 이렇게 따가워?
아,
땅이 땅이 많은 거 개웃기네 이거. 땅 많은 거
아 비웃는 세이튼 카드 뭐야? 나도 전설 카드 주.
비웃는 데잖아.
어, 아 진짜 아깝다.
우와.
진, 진짜 아까운 거 하나 떴다.
아이.
어 누구죠?
없는데?
근데 준혁이랑 현석 씨랑 저 태그 왜 저래? <laughs> 아씨.
몰라 이상한 거 끼고 있어. 자꾸 바뀌냐?
저거 뭐 기간제 아니면 계속 생긴 거야 이제?
쟤네들?
계속.
계속 있는 거 아닌가?
아 그럼 디코방 더러워지겠는데.
저 배우고 싶은데.
아,
아 어제 그거 다시 달아?
엘지비티?
아니 이거 막
아 엘지비티.
아 에바야.
이거 열 명이 저거 옆에 달고 디코방 들어있으면 어지러울 것 같아.
우리 그거 달까? 엠비티아이?
아 짜증나. 아 개싫어. 개싫어.
아 날개 두 개네.
<laughs>
왜 우리 저기 페오에서 우리 다 저거 가로치고 다 어?
잠깐만.
엠비티아이 적었어야 됐다고.
어, 나중에 해야겠다.
의욕과다.
다르긴 하지 다르긴 하지.
예?
외구도 없는데요? 외구 이십사 강인데?
안테니오.
야 똥 빼라 똥 빼라.
아 봤어 봤어.
백육십팔은 멋있냐?
어. 그 말하는 거 아니지?
아니 진짜 나 사이클 씨발 세, 두 번? 세 번? 세 번 돌려야 되는 거. <laughs> 씨.
아니 씨, 난 사이클 몇 번 돌려야 되는데 그럼.
여기서 되네.
오 슈퍼노바?
데미지가 맛있냐?
맛있어 맛있어 맛있어?
<laughs> 오.
본선으로 와보고 싶은데?
어 다르다.
야 이거 뭐라 이?
빠르냐 빠르냐 이놈들.
아.
아 진짜요? 진짜 이건 아닌 것 같긴 해요.
어.
넘어져 그냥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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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야 그러지 마. 아니 씨발 내 조각성이. <laughs>
<laughs>
이거 아니잖아요.
와 이걸 예사 때렸다고? 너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?
아홉 시로 가기로 약속한 거잖아.
아니 누가 봐도 이거 에스더 이타 땡길 타이밍이었잖아.
하게 될까게.
인구나 먹어라. 네.
어, 뭐야?
뭐야 방금 열 줄 사라졌다. 슈퍼노바 소리
야 없어졌는데?
야야야야야. 방금 그 소리가 들리긴 했어. 꽝 꽝 꽝 소리가 들리긴 했어.
열한 줄이었는데 갑자기 열 줄 됐어. 한 줄 됐어.
아니 슉 하고 빵.
야 이거 진짜 건인데?
이건 느낌이 왔어요 근데.
근데 이거 진짜 인 것 같아.
나 이거 진짜 너야 진짜 너야.
이건 진짜 나올만해 근데. 진짜 나올만해.
어?
어?
나라고?
사실 일과단 장난인 거 아시잖아요.
뭐가 이렇게 맨날 다른 거야?
<laughs> 이건 이건이 진짜긴 해.
옛날부터 아브 일과단 원래 레이드로 안 쳐요.
근데 원래 일관이 좀 헤드가 좀 그 어렵잖아.
그치,
어렵긴 해. 사실 이거에서 헤드가 좀 빛을 발하긴 하지.
그치 그치.
그치.
이백 점 찬스.
우리 지금 개방하는 단계였어 얘들아. 이제 팔 분 개방이야 이제.
악몽을 먹었는데 왜 카드가 없는 거야?
야, 거, 야 건이 육아 왜 저래? 오우 야 개방한 거야 이거?
아 읽었다니까? 너네 지금 방금 못 봤어 건이? 레이드 하면서 막 한 장씩 읽는 거 못 봤냐고.
와 씨발 저 정도 피지컬이라고?
난 다 봤어.
어쩐지 사진에 뜨더라.
그러니까 지금 삼백십팔 줄인 이유가 뭐야?
건이가 방금 맞췄다 이거.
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
다들 아드 중지!
얼음.
<laughs> 아드레날린 중지!
아브렐슈드의 기운이 더 강력해졌어. 조심해.
씨발놈들아 중지라며. <laughs> 갑자기 세 명 쭈두둑 올라오는데.
나 안 썼어.
맛있는데요.
아 걸렸다.
게임 재미없다.
목소리가 흑화했는데?
아드레날린 중지 이 새끼들아.
어 건이가 여기서 멋있게 미리 땡겨주는 모습 보고 싶다.
그래?
저 건이 그건데.
그래 하는 게 존나 웃기네. 어 안돼!
아 미친.
야야야 딜중지 딜중지.
딜중지 딜중지 딜중지.
이중 자면서 아무도 안 멈췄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냐?
난 도망쳤어.
무슨 소리야?
무슨 소리야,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.
진짜예요?
나 눈가가 촉촉해.
울지 마.
야, 눈가가 촉촉한데 빨리 닦아줘 이거.
감사합니다.
늦게 쳐, 늦게 쳐, 늦게 쳐. 지금.
안 쳐도 돼. 안 쳐도 되긴 해. 어 뭐야 벌써?
피가 왜 이래 이거? 야 피가 왜 이래? 피가 왜 이래?
이거 뭐야 피가 왜 이래?
왜 이래?
뭐야?
피가 왜 이래 이거?
그거니 또 당신입니까?
저는 아니긴 해요.
<laughs> 언제까지 아니야.
이제 맞아야 되는데. 이거 아니면 너 애기를 가야 돼 이제.
아 이제 때리기 전에 죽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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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잘 쳤긴 해요.
아니, 계속 어디 가는 거야?
간다 간다 간다
어디 간 건데 한 명. <laughs>
간다.
자꾸 어디 가는데 밑줄.
왜 자꾸 숨냐 이제.
근데- 근데 유민이가 미찬조네. 건이가 세긴 하던가 보다.
세긴 해.